김윤태님께서 36개월 외손자가 손자입니다. 우유를 먹으면 꼭 엄마 배를 만집니다. 아이가 애착 형성을 하는 중일까요? 라고 했습니다. 꼭 엄마 배라고 해서 지칭을 할 필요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유를 먹으면 꼭 엄마 배를 만진다고 했는데 이게 엄마 배를 만질지 그 다음에 엄마의 어느 신체 부위를 만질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특정한 부위보다는 그 엄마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 쪽에서 실제로 엄마와의 애착에 관한, 애착이란 말이 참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데 엄마의 관계가 내 나름대로 평온하고 좋다라는 것을 표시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배를 만지는 것만이 특정한 부위 때문에 그런 형태로 나타난다라고 생각하실 필요성은 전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아이들마다 어디를 만지느냐는 거는 그 만진다는 그런 자체에 따른 만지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지 어디를 만지는 거냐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엄마가 나를 굉장히 편안하게 해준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의 이 36개월이 되면은 생존기를 지나서 이제 막 관계 적응기, 즉 좋은 인간관계에 이제 적응하는 그런 시기로 이제 접어들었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관계 적응기에서 엄마에게 평온함과 그 다음에 좋은 인간관계로서 이제 숙지를 해가고, 즉 내 나름대로 적응을 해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.